저는 박정희 대통령의 정책 보좌역을 하면서
국가혁명당의 허경영 후보는 저하고도 대담을 했습니다마는 아버지인 박정희 대통령의 실질적인 참모였다, 비선이었다라는 말을 본인이 하십니다. 그런데 청와대 거주하고 계실 때 맞는 얘기입니까?
네.
어떻습니까?
네, 저는 그때 학교를 다닐 때라서, 네, 제가 그렇게 깊이 뭐 생각은 안 나지만, 그분이 하시는 얘기가, 네, 다 뭐 입증될 수 있는 얘기들이니까, 네, 일단은 뭐 믿고, 네, 네.
사실 확인을 좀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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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다고? 아, 그렇군요. 맞는다고 생각을 하시는군요. 네, 그렇군요.
그때 아마 이게 사실인지 모르지만 그 아버지를 보필했던 분을 또 그분의 또 참모였다는 얘기도 제가 어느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렇군요.
그 간접적으로 다, 네.
예. 직접적으로 목격을 하실 상황은 아니었겠네요.
그때는 그 연세가 있기 때문에 그분의, 저는 예, 그것도 그분의 연세도 뭐 수석 비서관을 하고 그럴 수 있는 연세가 아니니까 그때는 그 어떤 그런 분의 또 그 참모로서 역할을 하셨다.
그렇죠. 연세가 있고 또 학생 때였으니까. 그렇죠. 그렇죠. 아하. 네. 그렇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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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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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역할을 하셨다는 거는 지금 간접적으로는 이제, 이렇게, 듣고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네요. 네.
그러다 보면 또 가끔 만나실 수도 있겠죠.
그렇죠. 그렇죠.
네, 네.
네. 아니, 저도 이 허경영 후보가 아주 전혀 아닌 것을 그렇다는 듯이 허무맹랑한 얘기를 하지는 않을 거라고 믿는데 어느 정도 그것을 이제 증언하고 이 증명을 하는 거에는 지금 자료라든가 이런 건 거의 남아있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맞는 것 같다.
네, 네, 네.
여러 가지 이 주변 그 상황이라든가 이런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다라고 얘기를 하시네요.
네.
절대 속지 마세요. 이번에는 속지 마세요. 이번에는 이 돈 1억 받아야 돼. 매월 150 받아야 돼. 가게 문 닫아놓은 거 가서 한번 보세요. 가게 가면 우편물이 이만큼 쌓여있어. 문은 잠겨있어. 잘 들으세요. 지자체 의원 얼굴 알고 찍는 사람이 없어. 교육감 얼굴, 교육감 후보 얼굴 알고 찍는 사람이 없어. 그런 선거를 1조를 들여가지고 왜 하냐 말이야. 1조. 1조도 국민배당금이야.